이 컨셉을 정했어요.
진짜? 그 제일 기대하고 있었어요.
컨셉
아, 절대 평범하게 하실 선생님이 아니다.
<laughs> 컨셉은 십 년지기입니다.
아, 십 년 지기.
존댓말한다?
네.
싸대기.
싸대기.
바로 편한 말 가능합니까?
그래.
아니, 지금 아직 시 안 해도요.
아, 그래, 죄송합니다.
<laughs> 어차피 십 년 뒤에 편해질 사이라면 그냥 처음 만났을 때부터 편하면 안 되냐? 나 어떠니? 오늘 의상 어떠니?
<laughs> 살짝 크린토피아 같아. 셔츠 빨 때 됐는데 일단 부탁 좀 하려고.
이게 정장이 좋아? 아니면 캐주얼이 좋아?
아, 근데 이게 있는 것 같아. 내 또래에서는 오히려 막 캐주얼하고 힙한 게 있으니까 오히려 이런 포멀이 좀 섞는 게 내 캐릭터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
아, 음, 음.
그래.
그래서 결론은 내가 멋있다 그 얘기를 한 거잖아.
아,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어, 음,
멋있어지고 싶다. 아. 그 나는 계속 덕업일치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거든.
어,
그 나는 거의 십 대 때부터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고, 아나운서 어떻게 되나요?
어,
대학 가세요. 어느 대학 가면 좋나요?
어,
신방과 가면 좋습니다. 해서 그때 목표했던 곳 중에 하나에 가게 됐고.
어허. 약간 목표했어 그냥 이루는 게 당연했다?
아, 근데 나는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 이거 자기계발 콘텐츠에서 식상한 주제지만 너무 소름 돋는 게, 내 인생은 성지글을 남기기의 연속이다라는 생각을 해.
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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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중삼 때 고등학교도 가기 전에 친구 몇 명 데리고 그 중앙대학교에 있는 청룡 연못 앞에서 친구랑 막 팔짱 끼고 사진을 찍어놨어.
사진을 찍었다. 아, 어,
그러고서 그거를 페이스북에 올린 거야. 그 중앙대학교 신문방송과 로고를 딱 하고.
어,
근데 나는 사실 거기에 갈 정도의 성적은 계속 유지가 안 됐었어. 고등학교 이후에도.
음, 음,
제일 높게 쓴 것도 그래서 그 당시에 중대 신방이었고, 그게 딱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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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빼고 다 떨어졌어 오히려. 그래서 일단 거기서 일 차였고.
어,
음. 예를 들면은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것도 그런 것 같아. 그냥 나는 옛날부터 뭐 아나운서 되고 싶으면 어떤 프로그램 하고 싶으세요?
어,
이런 거 면접 준비할 때 다들 생각해본단 말이야.
음,
근데 나는 오히려 그냥 엄청 큰 프로그램에 얼굴 안 나와도 내레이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
음.
뭐 굳이 옛날로 치자면 아마존의 눈물 이런 다큐가 될 수도 있고.
아, 아,
근데 최근에 지금 완전 넷플릭스에서 비영어권 부문 일 위까지도 한 피지컬 백에 거기에 내 목소리가 나오게 된 거야.
일위지, 일위지. 피지컬 백. 아, 내가 진짜, 진짜 이거 뻥이 아니고 내가 진짜 깜짝 놀랐. 피지컬 백을 이제 보니까 목소리가 똑같은 거, 어, 씨, 이거 맞는데? 그래서 검색을 했어. 피지컬 백 아나운서. 안 나와.
피지컬 백.
근데 맞은 거야. 나 소름 돋았잖아.
맞아.
진짜 축하한다.
아, 사실 자랑 많이 하고 싶은데 내 입으로 그거를 말하고 다니면 멋 없을까 봐.
멋있어. 아,
근데 이게 또 막 내 입으로 자랑하기도 모호한 게, 이게 막, 어, 영한 씨의 목소리와 실력이 훌륭해서 미리 캐스팅되고 이런 게 아니었던 거야.
음,
넷플릭스에서 이런 경연 프로그램 같은 걸 한다. 근데 뭐 너가 이름이 나오거나 출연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장래 진행할 요원이 필요하다.
아하, 아하,
근데 여기서도 타이밍 맞췄던 게, 나는 지금도 아침에 새벽 방송을 하니까 평일 오후 시간대가 대부분 비어있거든.
음, 음,
그땐 더더욱 나 인지도가 없으니까 불리는 것도 없었고.
음, 어, 어,
그래서 내가 가서 하게 된 거야. 어. 왜냐면은 나는 이름 나가는 게 뭔 소용이야. 와, 넷플릭스 촬영장에 내가 간다고?
꿀인다. 그렇지.
그거 처음에 갔을 때도 그냥 넷플릭스 이 스태프 목걸이 거는 것만으로 이미 뿌듯했어.
아, 쩔지, 쩔지, 쩔지.
야, 내가 이러려고 아나운서 됐다.
어,
그러면서 했는데 내가 어떻게 보면 경력도 없고 그러니까 클리셰를 몰랐던 거지.
음,
그냥 멘트가 있는 대로 그 진행을 하라는 대로 했어.
음, 음, 음,
최대한 깔끔하게.
그거를 좀 좋게 봐주셨는지 영한 씨의 목소리를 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그 얘기를 누가 해준 거야?
그 작가님이 해주셨지.
작가님이?
어, 나를 컨택해주신 작가님이.
아, 어, 어쨌든 그러면은 너가 없는 사이에 그런 회의가, 회의를 했었을 거 아니야. 얘, 얘 목소리 괜찮은데 써볼까?
어, 그런 거지.
이런. 거기도 분명히 숨은 조력자가 있을 것 같아.
아, 그거 나중에 꼭 찾아가야겠어.
너를, 너를 믿어주고 얘 이거 괜찮은데 가봅시다라고 뒤에서 해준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어. 그치.
크레딧이 올라갔다 안 올라갔다?
올라갔지.
아,
근데 사람들이 그래서 정말 꿈꾸던 게 예기치 못한 루트를 통해서 하게 될 수도 있구나.
음.
어, 이거를 좀 지금까지도 느끼고 있다.
누구 닮았다 기분 나쁜가?
아, 나 기분 나쁜 거 없어.
기우쌤 알아? 기우쌤?
아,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
아, 기우쌤 진짜 비슷하다. 어디서 봤지 했는데 기우쌤이네.
아, 나중에 규쌤한테 머리 받는 콘텐츠를 할 수 있도록 내가 열심히 성장하는 걸로.
그런 사람 있잖아. 아, 이 사람 만나보고 싶다, 이야기해보고 싶다, 이런 사람 있나?
준비생 때 되게 선망하던 유튜브 탑파이브가 있거든.
아하. 탑 파이브 공개합니다.
아, 좀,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실 구독을 많이 했어.
어.
빠지신 분을 나중에 실제, 실제로 뵙게 됐을 때 좀 서운해하실 것 같긴 한데, 아, 아니, 근데 확실히 있어.
중요한 거니까.
순위로는 있지.
일 순위 누구니까?
일 순위 무빙워터.
아, 웃기지 말고. 일 순위, 일, 어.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순위 매기지 말고, 어, 다섯 명.
순위 매기지 말고. 다섯 명.
어, 무빙워터.
첫 번째.
아, 근데 너가 인터뷰 해주니까 배려해주는 거야.
너무, 너무 좋고. 오케이.
어.
오케이.
이 번이 런업.
런업. 아, 런업님은 계속 얘기가 나오네.
어.
어.
삼 번이 원의 독백.
아, 원의 독백.
사 번 드로우 앤드류.
앤드류. 와, 오케이.
오 번 신사임당. 이들의 공통점은 유튜버들의 유튜버라는 댓글이 항상 달려.
나는 그런 댓글 달린 적 없는데?
그래? 내가 달아줄게 오늘. 당연히 뭐 유튜브를 하고 싶다면 백만, 이백만 채널이 뭐 인기도 많고 돈도 많이 벌면 좋겠지만 궁극적으로 더 부러움을 사고 하고 싶은 분들이 이분들이 이유가 나오는 거는 어쨌든 자기만의 색깔, 자기 이야기를 하는 그게 좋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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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지. 맞아. 그 약간 독고다이로 뭐 꺼져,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구나.
어, 어. 오히려 트렌드와는 별개로 가는 느낌도 있고 이런 스타일의 컨셉이 아니라 그냥 누구누구 영상, 어 이거 정영한이네 이런 느낌, 그거를 갖는 게 나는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었던 거야.
아, 음, 아, 그래. 그래서 너 지금 하고 있잖아. 몇 만이지? 사만?
아, 지금 이제 사만 오천쯤 돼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한 번의 충돌이 생기는 게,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가 그냥 일상 브이로그는 아니었어.
근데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지. 어, 오케이.
음.
약간, 약간 이런 자기계발, 동기부여.
음. 그냥 나의 에피소드 하나나 주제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너가 하는 콘텐츠랑 방향성이 되게 비슷한 거지.
음, 음,
근데 사실 그런 색깔은 안 난단 말이야 지금은.
음.
왜냐면 일단 아나운서의 브이로그인데 말을 안 해. 자막만 쳐.
그렇지. 맛있는 거 먹고. 어, 자막 약간 센스 있게 잘 치던데.
먹기만 하고.
재밌는 거 하나씩 치던데.
아, 그게 좀, 그게 최선인 느낌인데, 아니 직업도 말하는 거 좋아해서 말하는 직업 했는데 얼마나 가렵겠어 목이.
어, <laughs> 어,
그치만 사실은 내가 이거를 영상에다 숨긴 건데 말하는 영상이 그 아래 많았어.
어허.
조회수 천 회 안팎이 되는.
오케이.
근데 일단은 톤 때문에 다 가렸는데, 하, 근데 이게 그 고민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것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라는 걸 하는 것.
음.
당연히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나도 강연을 가서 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궁극적으로 해야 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는 궁극적으로 해야 한다지 내가 아직 그걸 할 단계가 아니라는 나름의 전략적 일부 후퇴를 한 것 같아.
어, 어, 어. 음,
어느 정도의 나의 고정 팬층이 생겼다고 했을 때 <coughs> 내가 뭘 하든 좀 지지해줄 사람이 있을 때 어, 그때 나도 내 거를 해야겠다.
음. 전현무, 장성규.
장성규, 장성규,
장성규, 김성주. 장성규, 손석희.
장성규.
어머나 저머나 세상에 무언가 이상해.
장성규 선배한테 제일 닮고 싶은 게 하나가 선넘규잖아, 별명이.
음, 그렇지.
선을 넘는 아나운서, 기존에 없던 거를 한 이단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선을 절대 안 넘으셔.
어머나 저머나 세상에.
그렇지.
선을 넘는 컨셉이시지.
감사합니다.
모든 방송계에 일했던 내 지인 스태프들, 학과 동기들도 그 선배랑 일해본 적이 있는 애들은 미담이 다 얘기해. 방송을 안 할 때도 멋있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라는.
방송을 안 할 때도 주변 사람들에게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어. 그러니까 나는 그전에는 성취가 실력과 인지도 이런 거라고만 생각했던 것 같아.
아, 그렇지. 사실 다정함과 따뜻함이 가장 큰 실력이고 멋있는 거야.
어, 진짜 그런 것 같아.
나처럼.
그치? 난 이거 성격적 결함이 하나 또 느껴졌는데, 뭐 하나를 고르라는 질문을 너무 두려워해.
음. 아, 그래?
다 챙기고 싶어 해가지고.
아, 그러면 맥주랑 와인 둘 중에 하나만 골라봐.
아, 이거는 와인. 나는 아, 벤츠.
벤츠와 비엠더블유. 남자랑 여자 둘 중에 하나 골라봐.
여자지.
<laughs> 너무 잘하는데?
어, 그러네. 어, 나 이렇게 나오네. 나는 그런 거 되게 속상한 것 중에 있어. 되게 그냥 나는 지인 대 지인으로 존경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의 활동 영역이나 이런 게 정파성을 띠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렇지.
근데 너 여긴데 왜 여기랑 어울려? 그게 난 너무 속상했어.
음, 그렇지.
어.
우리가 사실 너랑 나랑 이제 완- 완전 베프야.
음.
친해. 근데 내가 너의 모든 걸 좋아할 순 없잖아.
그래.
어, 음,
그런 건데 이제는 그냥 에스엔에스 팔로워 팔로잉, 뭐 어느 자리에 누가 있었느니 이런 것만 가지고 그 사람들을 하나의 무리로 다 생각해버리는, 이건 너무 위험한 사고로 생각하거든.
음. 제일 나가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다면?
두 개가 떠올랐어. 하나는 타사거긴 하진데 유퀴즈야.
아, 나랑 똑같네. 나도 유퀴즈.
어.
근데 유퀴즈가 진짜 워너비인 것 같고.
그리고 하나는 좀 에? 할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뉴스 앵커.
음.
나는 올라운더를 하고 싶어서 사람들이 다 나는 애 뉴스 쪽은 전혀 관심이 없는 줄 알거든.
어, 어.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는 거야.
책을 쓰고 있잖아.
아, 그치.
어,
나는 어렸을 때 혼자 방치되는 시간이 많았고 뭐 멘토나 형제, 어른이 주변에 없었어.
어,
그나마 내가 좀 긍정적으로 열심히 살게끔 영향을 미친 건 압도적으로 자기계발서들이 커.
오케이.
어. 요지도 간단해. 야, 이 사람 불쌍했네? 잘 됐네?
음, 어, 어.
나도 잘 될 수 있겠다. 어. 이 사람 나보다 더 불쌍했네? 그럼 나 더 잘 될 수 있겠다.
책으로 많이 약간 내 자신이 변한 계기를 가졌구나.
음, 그치. 나도 누군가한테 삶을 바꿔주는 사람이 돼야겠다. 어.
음,
내 신조 중에 low risk high return이라는 게 있어.
음,
그게 지금 상황을 빗대보자면 만약에 정말 운 좋게 책이 잘 됐어.
음, 그렇지.
그럼 더 대박인 거야. 와, 얘는 연차도 적고 나이도 어리고 첫 책인데 내용이 괜찮네?
음, 어, 어, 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야. 어, 이거는 내 신조기도 했어. 항상 내가 열악한 환경일수록 잘 안 되면 환경 탓을 할 수 있고 잘 되면 환경에도 불구하고라는.
그렇지.
어, 환경은 나는 내가 세상에 제일 불쌍한 애인 줄 알았어. 근데 그거 보니까 절대 아니고 절대 큰 것 중에 하나는 그거였어요.
어, 절대 아니지.
나는 그래도 저는 뭐 금수저 말할 것도 없어.
음, 음,
중산층도 싫었어요.
음.
불공정하다 생각했었어.
아,
근데 어쨌든 저도 대학 서울로 오고 뭐 군대도 운 좋게 청와대 쪽에서 공부를 하게 돼서 소위 말하는 있는 집 자제들 많이 보게 됐는데, 와, 내가 여길 가다고?
아, 아, 그렇지.
내 환경인데 여길 가다고? 그러니까 항상 이 low risk high return이었던 거죠.
그 스스로 성취했느냐 안 했느냐가 나는 큰 것 같아요.
예, 그것도 큰 것 같아요.
예. 너 해봤니? 챗 지피티?
사실 하나 쳐봤다 최근에.
어. 뭐 써봤어?
피지컬 백 성우.
그 당연히 안 나오지.
일 년 전 기반이어서 안 나오더라고.
그래.
그래서 아, 멀었네 얘.
어, 어.
이것도 있고 난 좋다고 생각하는.
음,
그러니까 이게 좋다라고 하기에는 이기적인데 나한텐 유리하다라는 생각하는 게 있어.
오케이.
사실 아나운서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라도 할 수 있는 게 대부분 generalist야.
아,
깊고 좁은 것보단 얕고 넓음인지.
그렇지.
어, 얕은 걸 가지고 활용하는 역할을 하는 걸 계속 기르는 직업인데 어차피 이제 깊고 이런 정보를 대신해 주는 게 챗지피티가 되는 거잖아.
어, 그렇지.
어.
내가 만약에 플레이어라면 굉장히 큰 아군이지.
그치.
내가 얘를 이용해서 뭘 하면 되니까.
응, 맞아.
어, 근데 서포트 역할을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큰 리스크가 될 수 있지.
아, 그치.
음,
되게 갑자기 가정 환경이 바뀌고 하면서 엄마가 어쨌든 나를 데리고 나와서 키워야 했는데 어머니가 당장 막 빚도 쫓기고 그러니까 일을 해야 해서 나를 돌보질 못하는 거야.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냥 여섯 살 때부터 밤 여덟 시, 아홉 시까지 그냥 티비 틀어놓고 있다 잠들고 막 그랬었어.
어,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뭐 근데 어머니도 일만 할 수도 없고 또 개인이 힘들고 그러니까 뭐 술도 좀 드시고 연락도 안 되고 그런 일이 많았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그 단칸방에 창문 밖에 대고 엄마 엄마 하면서 막 울던 시- 시절이 있었어.
어, 어, 아, 아, 어, 어, 어,
근데 그렇게 한 열흘 정도 지났는데 내가 안 울더라고. 그러더니 그 다음에는 윗집 아랫집을 두들겨.
어, 어,
그러면은 뭐 아랫집에 뭐 현선이 뭐라고 있고 윗집 기호삼 이렇게 해서 막 열어줘서 가끔 뭐 배달시킨 것도 나눠주고 게임도 시켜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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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내가 운다고 엄마 돌아오지 않는구나.
그렇지.
그러고 내가 그러면은 지금 윗집에 가든 아랫집에 가든 그래야 배고픈 거를 해결하고 그럴 수 있겠구나를 행동하는 거를 빨리 시작하게 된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요즘 시대에 가장 필요한 능력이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돌아봤더니 아, 나는 내 부모마저 나를 돌봐주러 돌아올 거라는 기대가 생각보다 일찍 깨져버렸다 라는 걸 이젠 인정하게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대학생 때도 제일 싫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존 볼비의 애착 유형이라는 게 있어.
음.
심리학 교양 들으면 배우는 건데 그 요지는 어렸을 때 형성된 환경이나 이런 게 트라우마가 남거나 엄청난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아, 여기 깊은 얘기 좋아.
평생에. 난 이게 집어치우라고 했어.
인정해.
이런 게 어디서 환경은 바꿀 수 있는 거고 마인드로 다 개조할 수 있는 거고.
음, 음, 음,
왜냐면은 언더독 난 그걸 하고 싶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지금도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좀 성격적인 결함, 아쉬움, 이유 모르겠는 어려움은 다 그 어렸을 때 환경이랑 이어지는 게 많더라고.
음. 음, 나도 그런 것 같아.
어,
어쩔 수 없이 그게 몸에 남아있어. 계속 깊어지는 거야. 내가 나이가 들수록 없어지는 게 아니야. 계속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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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까지 들어가 보면 그 기억들이 이- 있는 것 같아.
맞아.
예, 어, 그- 그래서 환경이 많이 중요하다고 어른들이 얘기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음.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선물을 준비했어.
어.
이제 아나운서는 이제 목을 써야 되니까 목이 중요해서 눈 떠도 돼. 목장갑을 준비했어.
아, 목이지.
목을 따뜻하게.
아, 아, 근데 이거 멋있다.
아, 또 커스텀으로 커스텀으로 준비했어.
아, 근데 이거 힙하다.
이름도 썼어. 음. 아, 우리 와이프한테 한마디를 한다면,
정말 마음이 넓으시고 그 항상 의미인 따뜻한 마음과 사랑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이미 자유롭게 많이 용인해주고 계시지만 더 맡기고 밀어주셔도 될 것 같다.
음, 짱이다.
네. 아유, 아까 밥 먹는데 어찌나 그렇게 결혼 생활에 대한 자랑을 많이 하시던지.
또 언제 그랬어?